엉덩이 근육이 중요한 이유는 몸에서 가장 큰 근육 중 하나이기 때문이에요. 엉덩이 근육을 단련하면 당뇨병 발병률이 90%나 낮아져요. 깨끗한 혈관은 심장병을 예방함과 동시에 동맥경화로 인한 전신염증도 낮아지기에 엉덩이 운동은 심장병과 암도 예방할 수 있어요. 지금 당장 따라해보세요. 자, 누우신 다음에 무릎 벌리세요. 그리고 발바닥 꽉 붙이고 엉덩이 천천히 올리시면 돼요. 발바닥 꾹 붙이면서 엉덩이 올라가시는 거예요. 포인트예요. 발바닥 붙이고 엉덩이 올리고, 호흡은 올라갈 때 입으로 후 하고 뱉으세요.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하고 뱉으세요. 자, 발바닥 붙이고 엉덩이 올라가고, 그렇죠. 또 다시 호흡 후 뱉으면서 올라가고, 좋아요. 자, 엉덩이 올리세요. 후. 많이 안 올리셔도 돼요. 자, 조금만 올리셔도 돼요. 후 올라가고 다시 올라가고, 잘하셨어요. 자, 이제 level up 해볼게요. 두 번째 세트는 물병 있으시죠? 물병을 배 위에 올려놓고 엉덩이 올려보세요. 자, 너무 과하게 올리면 허리 아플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올라가도 돼요, 엉덩이는. 자, 엉덩이 천천히 올리고, 자, 올라갈 때 호흡 뱉으면서 올리고, 내릴 때 코로 마시고, 발바닥 붙이고 엉덩이 올리고, 내릴 때 호흡 마시는 거예요. 자, 몇 개 안 남았어요. 10개씩 하는 거예요, 10개씩. 다시 또 올려보고 엉덩이 올려보고. 자, 엉덩이 들면은 힘이 들어갈 거예요, 엉덩이에. 엉덩이 운동이 됩니다. 자, 대둔근. 자, 올라가고 내려오고, 엉덩이 운동, 내려 올라가고. 아, 오케이. 잘하셨어요.